국민의힘 갈수록 쪼그라드는 거고 민주당은 갈수록 넓혀가서 저 전략이 성공하면 이 경쟁적 양당제가 아닌 범중도 보수 거대 정당이 탄생하고 하나는 극으로 밀려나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국힘 소속 이혜원 전 의원을 장관으로 발탁한 것이 이재명 정부의 고도의 정치적 산술이라고 분석합니다.
상대 진영의 인물을 발탁했다는 거는 이건 뭐 파격을 능가하는 훨씬 더 과감하고 어떻게 보면 공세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정책 스펙트럼을 넓히는 것을 넘어서서 정치적 대표성과 정당성을 확장하고 나아가서 독점해가지고 상대의 발밑을 무너뜨리겠다는 겁니다.
예, 예.
국민의힘 굉장히 위기감을 느껴야 된다고 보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상대의 발밑을 파고들어서 무너뜨리겠다는 그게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헤게모니 전략인 거죠. 지금 국민의힘은 사실은 이 망해가고 있는 정당이잖아요. 끊임없이 안으로 축소지향화되고 있는 정당입니다.
아. 예.
일종의 정체성 정치에 지금 함정에 딱 빠졌는데 오히려 전문성과 합리성을 기준으로 외연을 과감하게 확장하겠다. 그래서 우리 편은 선순환을 제도화하고 상대편의 악순환을 구조화하겠다. 끊임없이 안으로 쪼그라들게. 이 전략이거든요. 근데 국민의힘이 거기에 맞게 또 반응을 해줬어요. 국정에 참여하는 걸 주고 해당 행위라고 징계를 해버렸습니다.
어제 바로 제명했잖아요.
그리고 국민적 눈높이에서 보십시오.
예.
양쪽이 한 행위를. 국민들이 어떤 행위를 선호하겠어요? 국민의힘 같이 저런 행위를 선호하겠습니까? 아니면 저렇게 진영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기회를 주고 과감한 발탁을 해서 국정에 필요한 일이라면 기용하겠다라는 거를 더 바람직한 정치로 보겠어요.